어서오세요. 음. 거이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6월 29일, 모란청아 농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렌지 몰로에요. 오렌지 몰로. 옆에는 이 아이가 뭘까요? 마커스죠? 마커스가 더부살이를 하고 있네요. 오렌지 몰로. 어, 진짜 예쁘다. 예. 가을 날에 물들면 한상적이죠? 야, 이가 약간의 검투이 있네요, 보시죠. 욱조자 분 혹시 보이나요? 약간의 검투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살구미인검이고요. 살구미인검 약간 웃자랐죠? 이렇게 웃자라는 아이들은 요 밑에 부분에 이렇게 어, 적심 해주면 됩니다. 이 꽃이 도 정말 잘 되는 우리 살구미인검이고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장바철이에요. 장바철이니까 물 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통풍 확실하게 해주세요. 아셨죠? 자, 항울한 연꽃이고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 여기 이름이 있네요. 황홀한 연꽃입니다 황홀한 연꽃이고요 옆에 있는 것은 오리온. 오리온이랑 황홀한 연꽃이랑틀리죠 색깔 라인 자체가. 오지트도 틀리고요 어, 오른쪽에 있는 것은 오리온입니다. 오리온. 야, 이거 크림이 나왔으면 진짜 대박인데, 그쵸? 그렇죠? 근데 요 끝에 이름표에 있는 아이가 약간에 보시면 이렇게 어, 라인 자체가 조짐을 좀 보이고 있네요. 이 아이가 조짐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꽃이 피면 아주 향기가 좋은 콩나 있고요 콩나. 도테랑 있습니다. 도테랑 우리 영원한 언니 도테랑. 진짜 예쁘죠, 얘는 물들었을 때 콜로라타라든지 치와바라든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가 렴려이 아이는 합식하기가 정말 좋죠. 합식했을 때. 어, 꽃이 피었을 때 정말 예쁜, 어, 기얼련이구요 지금 보시는 것은 미나입니다, 미나. 도 정말 이쁘죠 어, 이렇게 지금 요 계절에 물 빠지는 계절에도 이렇게 예쁜 미나였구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샴페인입니다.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도 이 계절에 물이 들었습니다. 퍼플 샴페인이 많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핑크 딥스. 핑크 딥스는 나비에 물들었을 때 정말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들어요 핑크 딥스고요 이 아이는 우각 우각도 빨갛겠어 물이 들죠 그렇죠 그리고 어, 우리 구독자분들 절사 좋아하시는 파랑색이 아이는 파랑색 들자마자 컴이 나왔네요 제가 찜 할까요? 제가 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마 제가 영상을 담고 나면 없어질 것 같아요. 여기서 차가 오라오라 하는 물이. 자, 이제 정표를 내놓을게요. 먼저 오시는 분 가져가세요. 이 아이는 파랑새, 합성의 검이 들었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구요. 네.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 얼른 가져갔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입니다. 로즈. 러블리 로즈. 그리고, 음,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인데, 이 아이도 바로, 바로 컴이 나는 거 보이시죠? 크리스마스. 이러면 크리스마스인데 여기 줄이 있죠. 음, 이런 줄 같은 경우에는 한번더 적심해 주시면 더 좋고요. 이 아이는 확실하게 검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아이는 제가 찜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제가 찜 할게요. 그리고 레이디스 핑그도 이아이도 레이디스 핑그가 검이 확실하게 있죠. 이 아이는 삼방기가 확실하게 있는 우리 레이디스 핑그였고요. 레이드 스핑거이 아이도 검들이, 레이드 스피것들이 검들이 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3반기 확실하게 보이시죠? 이 아이는 바로 레이드 스핑크구요 요렇게 노랗게, 노랗게. 그쵸? 그렇죠? 요 아이는 어, 계절금일까요? 계절금 같으면 뒤에 표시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계절금은, 계절금은 아니네요. 요렇게 보시면 계절금은 뒤에 노랗게 숨어들지 않거든요. 계절금이었고요 이 아이가 크리스마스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크리스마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이브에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어 이브라고 적혀있네요. 제가 못봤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이 아이는 한엽입니다. 한엽. 동글동글한 우리 한엽이고요. 이렇게 날카로운 우리 제엽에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도 있네요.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에도 이브도 음, 금이 되게 잘 나오죠. 그리고 로우입니다. 로우 정말 물들었을 때 빨갛게 빨갛게 아주 예쁘게 물들은 요 어, 손꼽 보이시죠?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써 물이들은 로우요. 그럼 오늘의 어, 아이세지가 아이이지가 이렇게 금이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어, 우리 구독자분들 른오놓으세요 제가 이야기 들이겠습니다. 어디 에금 들은지 아시나요? 이렇게 보세요. 보이시나요? <laughs> 얼른 드릴게요. <laughs> 얼른. 네. 지금 이쪽에도 아이스 에이지에 검들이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얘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얘는 또 묘하게 창이고요. 얘가 아마 채몬데요. 채요 아니요. 챌린지 스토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이도 창이고요. 얘도 아이스 에이지 검 들었습니다. 얼른 드릴게요. 그리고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누브라도 정말 물들었을 때 예쁘죠? 오늘은 누브라가 줄줄 한 줄씩은 다 이렇게 가있네요. 한 줄씩은 쭉쭉쭉쭉 가있습니다. 아침도 일찍 오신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줄줄이 쭉쭉 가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침 6시 아마 다 됐을 거예요. 지금 매혹의창여 아이는 제가 쳐다보니까 소우우니이더라고요소우우 진짜 좋죠? 어떻게 보면 왁스일 수도 있겠는데요. 혹시나 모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야 이거 소우브인지 왁스인지는 그렇죠. 자, 야 이름이 뭘까요? 자, 하이트스노우입니다. 이든스노우가 아니고 제가 주문장 날에 자 한번 말씀드렸더라고요. 야 이도 물들었을 때 정말 이쁘고요. 하이트스노우고요. 야 이는 어입전이죠 입점? 입전? 입전검 이렇게 금이 음, 막잘 들어가 있네요. 금이 널뚱말뚱하고 있다. 그쵸? 입전이었구요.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제가 보기에는, 어, 이 아이가 아이스 에이지창 네, 같아요. 아이스 에이지 네네. 얘이가 아마 저번에 새로 나왔는그 창이라고 말씀드렸, 좀... 어, 이름이라고 썼는데, 꾹봉이랑교배했는 아이 같아요. 저도, 저도 다 알지는 못한답니다. 자 핑크 픽스 어, 진짜 제가 이 계절에 물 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핑크 프린치가 있고요 핑크 프린치 핑크색으로 가을에 이제 물도 저렇게 가을날에 이렇게 물이 드는 핑크 프린치가 있고요 야 아이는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시크릿 미연해 어, 어, 시옷이에요 시옷 시옷이고요 야이는 조완다이엘이고요. 조완다이이 야이는 홍매하죠. 홍매항. 정말 붉게 물드는 홍매한데 오늘 홍매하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은 이제 음, 검주를 가기 위해서 몸이 이제 뒤틀리기 시작했네요. 녹색의 홍매화가 아니고 알라에 붉게 붉게 물드는 홍매한데요. 진짜 물들었을때 진짜 예쁘죠. 그리고 녹녹 음, 녹? 얘는 운동자예요. 봄을 발 바닥에 담을 운동자고요. 옆에 있는 것은 방물봉낭니다 제가 오늘 숨이좀 차네요. 오자마자 하다 보니까. 자, 그리고 어, 매직 골드 잼입니다. 네, 이 아이는 에트시아 잼보다 갈라에 물들었을 때 색상이 훨씬 더 예쁜 거 알고 계시죠? 자, 용, 얘는 홍룡 월이고요. 어떻게 보니까 아, 퍼프 딜라이트네, 그렇죠 퍼플 딜라이트네요. 제가 착각했습니다. 자, 퍼플 딜라이트. 야, 이거 덩글덩글하니 정말 예쁘죠. 그쵸? 홍. 야, 얘는 퍼플 딜라이트예요 자, 아메치스. 아메치스 가고요 오, 딥피가 나왔습니다. 딥피딥피나 언제나, 언제나 예쁘죠. 딥피 어, 너무 예쁜 딥피였구요 자, 딥피 거꾸로 썼었다. 그쵸? 딥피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집시인데, 어, 집시에 이렇게 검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도. 집시. 짚시. 집시들이 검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큐비프르스프 있고요 앞쪽에는, 저거는, 레퀴지아 음, 땜이라든지, 류다라든지, 수종류가 들어와있고, 그리고 아랫봉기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자, 야에는 군작이고, 간주라 그러죠? 군작 간주고요 자, 아보카드그립아보카드그립인데 아보카도 그림이이쪽으보시시이 이렇게 금, e 로 n 이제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밑에 아래부분부터 시작해서 w 부분까지 그쵸? 이거 먼저 가져가시면 제가 이름에다가 꽂아놓을게요. 아보카도 그림이라고 그러면 되겠죠? 이야, 얘는 핑크 프린트고 그쵸? 오팔리나가 o m a k 하하 t 물 w i l 진짜 예쁘죠? 오 o 리나 오팔리나, 이 아이가 금이 들었네요. 오팔리나. 금줄이 확실하게 보이시죠? 오팔리나. 그럴 때 이제 검을이 아이들이 있는 애들 아이들 보여주 나중에, 어, 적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올리비아 가겠습니다. 올리비아. 올리비아구요. 올리비아도 있고요 자, 루신다. 사비아나 로즈. 사비아나 로즈 있고요 야, 이가 집시는 음, 안 돼요, 집시가 물물 먹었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마드리드 건이고요. 메비나, 어, 메비아 나중에 가을에 물렸을 진짜 예쁘죠. 메비나. 이이는 이름은 메비나고요, 그렇죠? 메비나. 자, 큐비크르스트. 큐비크르스트. 이렇게 큐빅 크러스트에요. 아, 이 아이도 보니까, 집시라든지, 어, 요런 아이들이나 지금 이런했 그랬는 거 같죠, 그쵸. 그 아마리스. 아마리스도 이 아이가 지금 모양새가 약간 커어졌죠 요런 아이들이 이제 금이 나오려고 할 수도 있구요. 안 그러면 흰깍지 손벌레 지금 같은 경우는 흰깍지 손벌레를 좀, 낚 이라든지, 어, 살충 처리, 살균 처리 해주세요. 그리고 캐시미어 철아들 대품사이더, 어, 염자들 대품사이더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골든 코인이라는 새로운 품종 같아요. 골든 코인입니다. 여기다 돈 들어오는 연자 제품들도 있고요. 자, 빨갛게스 무리들은 우리 갈날에 빨갛게스 벨벳처럼 물들어으면 구용이고요. 구용. 자, 얼려 심, 얼려 심 있고요. 여기에는 구슬을 키죠. 구슬을 키는 이 라인이 쪽빛 밖에 없어 구슬을 키고요. 그리고 미니 고상, 미니 고상도 빨갛게 선물들 진짜 예쁘죠. 미니 고상홍이구요. 미니 고상 이렇게 금, 금이 확실하겠죠. 그렇죠. 제가 나중에 찾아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미니 고상홍도 있구요. 음, 그리고 오십 영웅이 여기죠. 이 안이 동행인데 꽃이 음, 지 정말 꽃이 예쁘죠? 50년 옥이고요. 50년 옥 오늘 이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아가 성룡이고요. 그죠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 엘할때 L입니다. 자, 블루 엘프도 가을에 물들면 진짜 예쁘죠? 블루 엘프. 지금은 이제 이렇게 예쁘게 물들지는 않았습니다. 왜냐? 생장기니까, 그렇죠 그리고, 라울이고요. 라울 그리고 칼라 염자 있습니다 칼라 염자 있고요 정말 왜 이렇게 숨이 차죠 마음이 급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기천 가겠습니다 기천 가고요 누돌포도 있습니다 누돌포 콧끝이 콕콕콕 물드는 누돌포 있고요 진짜 이쁘다 이 아이 이 아이는 저희들도 또 물고 나러 가면 조금 가격이 비싸져요. 그리고 칼라 미니 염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사님. 아이고 누구랑 왔네? 자 조광 다이그, 얘는 홍옥이고요. 얘는 오로라고요 얘는 홍공닭인가요 캉캉인가요? 자 오늘의 대품 사이즈들이 많이 나왔네요. 얘는 퍼플 핑크 샴페인가요 핑크 샴페인가요오 베개야, 베개야. 베개야는 꼭 키워보세요. 진짜 얘는 가을에 물들었을 때. 한상입니다, 한상. 그 여름, 다, 여름. 물주지 여름에... 마세요. 금이에요. 음, 얼른 가져가세요아고 금을 몰라, 모른나 아, 금을 아, 몰라요. 얼마 음, 전에 흑장미. 야, 이는흑장미고요 흑장미는 약간의 자주색깔. 보도색으로 해서 물듭니다. 보도색으로 물든 흑장미. 야, 이는 당인이죠. 호빗 당인. 오 빛이 아니까요백야꼭 키워보세요. 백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색상이 빨갛게 선물 들을 때 정말 환상적이랍니다 배경 키워보시고요. 얘는, 어, 에본이죠. 어, 에본이는 실생 에본이에요. 자, 유토피아라는 우리, 어, 창이 지또 새로 나왔습니다. 유토피아 4,000원 이렇게 적어놨죠. 유토피아. 이렇게 보시면 유토피아고요 네, 예, 누브란다. 누브라는 이번에는 사과포트에 있기 때문에, 사과포트에 있는 라인은 2,000원입니다. 포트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가 어디냐, 보시면은, 어, 청아 논원입니다 어, 7월 4일, 다음 달부터는, 이쪽에, 가 음, 화장실 쪽으로 해서, 음, 하의단지가 다 옮겨갑니다. 옮겨가고, 어, 핑크, 네네, 핑크 루비, 핑크 루비가, 이 아이가 약간, 약간, 저분 상나처럼, 그 금수는 음, 조금씩은 있네, 조금, 그쵸? 핑크 루비 였고요 그리고 이제 2,000원의 러블리 로즈입니다. 2,000원의 러블리 로즈, 그쵸? 그리고, 웨스터 레인보우, 그쵸? 웨스터레인보는 3,000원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가을이니까 물들지 마세요. 대품 사이즈에 우리 펜버스라든지멘도사라든지 큰 사이즈가 있고요. 관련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알았어. 이럴 금 얘는 얘는 진짜 누구나 다 좋아도 하시더라고요. 네. 누구나 다 좋아하시고요. 어 오늘은 진짜 원솔로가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시라고 좋습니다. 원솔로. 우 이렇게 해서 물이 들고 가죠. 원솔로, 우 진짜 예쁘죠. 진짜 예뻐. 로요이 아, 아이는 어, 하재금입니다하재금 하제금도 물들었을 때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는 이런 하재가 아니고요. 얘는 특기성이죠, 그렇죠? 이 아이는 하재금인데큰하재금도 그 키웠을 때 정말 정말 색깔이 너무 예쁘답니다. 일반적인 하재보다더 예쁘고요. 아, 적기성 가져보세요. 이렇게 지금 물들어 가면서 정말 예쁘죠. 그렇죠. 자, 얘는 속력, 자, 진주 목걸이 가고요 진주 목걸이. 어머니 메이크, 금. 이렇게 금들이 나중에 물들었을 때 훨씬 예뻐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콕콕콕 찍힌 아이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음, 대품 사이즈를 지금 이제 아주 6시 조금 넘었기 때문에 세팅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소사 타신 분들 계시죠? 뭐, 웰리엄이라든지 요렇게는 종료이동. 확실하게 철화랑 같이 있네요, 그쵸? 그렇죠? 그런 아이들. 오늘도 다이철들이라든지 세심이 안 됐기 때문에요. 야, 시간이 너무 안 됐죠. 와성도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우리 이제 500원에 이제, 자 여기들 한번 가볼게요. 자, 성민 가고요. 우주모. 얘가 맵이나가요맵이나 없다는 거 같죠. 이게 있고요. 핑크 루비, 핑크 루비, 로신다 피피. 이또꼬떤꼬떤 거람요? 이름이 뭘까요? 얘가 블레이블랑창같죠블레이 블랑창. 피치 그런가요? 빼봉에. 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오늘 빼봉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신 분이 한판 다 사갔답니다. 진짜 예쁘죠. 이런 선인장 종류들도 있고요. 오늘도 음, 이게 집시라든지 연봉이라든지. 어, 다 세팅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제, 음, 오셔도 아마 충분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설송이죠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지설송도5 0 0원이고요칼라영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몇개 사다가 합하면 훨씬 더 이쁘죠, 그렇 오늘 은 이렇게 해서 음, 제가 영상 에 한번 담아봤고요. 저도 음, 또 출근을 또 해야 되네요. 그래서 또 얼른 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하이라이트. 가재금, 매들 하세요. 가재 얘는 물 들었을 때 정말 예쁩니다. 가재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장날은 7월 4일이고요. 금너편 화장실 쪽으로 해서 갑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어디냐? 청하농원 안보여드린다도요 청하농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홀라도 걱정적